이재명 세금만 거들라고 해. 말이란 맥락이 있는 거죠. 맥락이. 예? 앞뒤 맥락이. 우리 국가의 현재 상태의 가장 큰 과제가 성장을 회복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원래 경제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선진국일수록 성장률이 떨어져요. 근데 성장률이 떨어지는 이유가 좀 달라요. 우리는 불평등 격차가 큰 원인이 됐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공정성이라고 하는 거를 제대로 지키지 못해서 자원이 한쪽으로 지나치게 몰렸고, 즉 양극화됐고, 사람들은 희망과 열정을 잃게 됐고, 그래서 출생을 거부할 뿐만 아니라 의욕도 잃어버렸죠. 그러니까 사회 전체적으로 활력이 떨어집니다. 자원 배분의 비효율성을 극복하는, 즉 양극화를 완화하는 공정성을 회복하는 것이 곧 성장의 길입니다. 근본적인 성장을 회복하는 길이죠. 낙수효과 시대, 정부 입장에서는 투자 자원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몰아줘야 효율적이에요. 그래서 그때는 소위 불균형 성장 전략을 취해서 특정 재벌, 특정 기업을 집중 지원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상황이 바뀌면 정책이 바뀌어야죠. 수요가 부족한 시대가 됐으니까 수요를 보강하는 정책이 필요한 시대로 본질적으로 바뀌었다. 당연히 자본주의 시장경제 질서는 민간 중심이라 해야 돼요. 일자리도 민간이 만드는 것이고, 그럼 국가의 역할은 뭐냐? 공정한 경쟁의 룰을 만드는 거죠. 예를 들면 독점으로 횡포를 부린다든지 이런 거 막아야죠. 그러나 또 규제 중에서도 이제 창의와 혁신, 합리적 경쟁을 가로막는 그런 규제도 있습니다. 그런 것은 또 완화하거나 없애야 되겠죠. 저출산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느냐? 청년 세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도 이렇게 고통스러운데 나보다 더 고통스러운 미래를 내 자식들한테 물려준단 말이야. 나도 고생해가면서 뭐하러 해 그거를. 결국은 사회 전체의 희망을 만들어내야죠. 그 중에 하나가 저는 성장의 회복이라고 보는 거예요. 기회가 좀 늘어난다. 그래 취업하는데 별로 문제가 없어. 최소한 인간적인 삶은 보장이 돼. 굶어 죽지는 않을 거야. 기본소득을 도입해서 최소한의 인간적 존엄은 유지할 수 있는 삶은 보장이 된다. 이재명 세금만 거들라고 해. 그러나 그건 사실이 아닌 거죠.